에, 저는 그 재향군인에 이렇게 올 때마다 항시 마음이 부득, 뿌듯한 것은 사실 어느 단체보다 어, 우선 저를 중심으로 해도 선배님들이 에, 많으시다는 그 한 가지 큰 어, 뿌듯함이고, 그리고 항시 그래도 이렇게 견장하고 약장 전부 뿌듯하게 많이 달고 나오시는 저 정성, 이런 문제, 이런 그, 그, 그 모임, 바로 이러한 단결된 모임이 있기 때문에 저희 민주평통도 재향군인회가 옆에 있고 같이 손을 잡고 나란히 안보 행사에 참여할 수 있다는 그런 어, 어떤 그 자신감, 그런 걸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 민주평통에서 지난 어, 이 일 전에 어, 오준 유엔 대사를 모시고 그 뜻깊은 그 강연을 했습니다. 국제정세 및 어, 대북 현안에 대해서. 바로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이 많이 참석해 주셨기에 우리 굉장히 성황리에 잘 어, 끝낼 수 있었습니다. 지금 아까 재향군인의 우리 유재국 회장에서, 회장님 말씀하신 대로 우리 조국 진짜 혼란스럽습니다. 저 서울서 지난 어, 칠 일 날 여기 도착했습니다만 저는 양쪽 데모, 데모가 아니고 이제는 촛불 태극기에 그 모임에 다 나가봤습니다. 이제 대한민국은 우리가 그토록 고생을 하면서 바로 이 자리에 계신 선배님들이 이뤄놓은 우리 대한민국의 근간 자유민주주의 시장 경제의 기본 틀을 유지하자는 우리 보수의 물결과 이런 국가의 어떤 기본적인 structure마저도 전부 깨부수자고 무리하게 덤벼드는 그러한 무리들의 양분된 데모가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을 갖고 여기 돌아오게 됐습니다. 우리라도, 우리 재향군인이라도, 우리 평통이라도 한마음 한뜻으로 한 가지 목표를 위해서 우리 고국에 힘을 실어줘야 될 중차대한 시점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어, 오늘 정말 재향군인의 정기총회 어, 와 보니까 우리 평통위원들 대부분 또 많이 오신 것 같습니다. 우리 같이 손잡고 지금 현재 처해 있는 우리 조국의 답답한 현실 한 마음으로 우리가 파헤쳐 나갔으면 하는 그런 생각입니다. 이 자리에 제가 한 가지 조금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몇 분 그 선배님들이 안 보이시는 것 같은데 평통도 그렇습니다. 물론 재향군인에도 선배 없는 후배는 없습니다. 항시 한 같이 다시 손잡고 같이 안보 행렬에 동참할 수 있는 그날이 올 때까지 저도 적극 재향군인회를 미력이나마 후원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저희들 평통이 하는 행사 그리고 하는 일, 저 임기는 이제 한 오 개월 남았습니다. 끝까지 열심히 할 생각입니다. 끝까지 협조해 주시고 동참해 주십시오. 간단히 두서없이 인사에 대합니다. 감사합니다.